You think, I don't know, that they could be the ones who are having the baby King Herod was talking about?
어른들이 같이 오니까 좀 낫지.
Mary, Joseph, and the baby Jesus.
팀 리더들 세워놓으니까 저렇게 해서 아이들 혼자 그러니까 훨씬 더 부드러워요, 진행이.
The real ones. The ones you know from the nativity scene right Can't believe it's them.
보조 선생님, 남자 보조 선생님. 보통 한 자리에 3명씩 앉는데
Definitely them. They're gonna be toast if Herod's How is King Herod going to track down
4명 앉은 데도 있고 여긴 5명 앉았고 얘는 이 내용을 이해를 하나? 얘는 6명 앉았는데 알아는 수도 있는 거야?
His soldiers will know who everyone is.
여긴 알아들을 거고.
Or had a baby in the last 2 years. Mary and
스피커를 끄고 샀는데도 이 대형 선풍기 두 개에서 나는 소음, 그리고 바깥에 발전기 틀어서 나는 소음, 또 기다리는 애들이 만들어내는 소음 때문에 저 스피커를 큰 걸 바꿨는데도 충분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결국은 더 큰 스피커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, 아유, 보통 일이 아니네. 더 큰 스피커로 바꾸고, 아무튼 그걸 막 여기다 너무 훔쳐가니까 또 들고 다녀야 되나? Oh my God. 아무튼 이런 소음을 계산을 못했어요. 오늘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서 좀 긴박감? 막 이런 텐션이 적고 좀 잔잔하고 좀 이해를 해야 되는 스토리인데, 제가 어린애들이 이걸 이해를 할까 하고 그냥 믿음으로 틀었는데 애들이 그래도 안 떠들고 굉장히 집중 잘하고 보네요. 알아듣냐 그랬더니 알아듣는다는데 사실일까? <laughs> 알아듣는다는데요. 얘는 1교시, 2교시 다 참석하더니 자네. 응.